시편 23편처럼 각 절을 기억나게 하는 힌트가 되는 단어들이 있다면 장 전체를 절들까지도 기억하기가 쉽습니다. 하지만 각 절을 기억나게 하는 힌트가 되는 단어들이 없다면 절들을 어떻게 기억할 수 있을까요? 방법은 힌트가 되는 단어들이 없다면 만들면 됩니다. 시편의 마지막 편인 150편을 예로 들어 암송해 볼까요? 먼저 150편에 제목을 붙여야겠죠? 150의 1의 자리 숫자인 0은 치읓이죠. 시의 문장마다 치읓이 들어가는 찬양하여라로 끝을 맺는다는 것을 찾으셨겠지요? 그렇다면 제목은 찬양하여라 야롤이라고 시의 첫 문장을 거꾸로 도치시켜 그대로 사용해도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절을 기억나게 하는 힌트 단어들을 찾아야겠죠? 1절은 거룩한 곳, 그리고 창공은 하늘로 바꾸면 이를 하나로 읽을 때와 같은 소리를 갖게 되죠. 또한 창공의 공은 숫자 1인 기역으로 끝나는 글자이기도 합니다. 2절의 위협과 위대함은 비슷한 소리가 나는 숫자 2로 바꾸어서 이엽과 이대함으로 읽을 수 있겠습니다. 3, 4, 5절은 악기들이 나열되는데 먼저 4절의 탬버린과 피리는 끝소리의 공통점인 리을이 숫자 4를 의미한다는 점을 찾기만 해도 되겠습니다. 원무는 탬버린의 둥근 원 모양으로 연결할 수 있겠죠? 현악기의 히읗도 리을과 마찬가지로 숫자 4와 바로 연결됩니다. 3절과 5절에는 힌트가 되는 단어가 없으므로 만들어야 되겠죠. 그래서 3절의 수금을 사전에 찾아보았습니다. 사전에서 수금을 삼각틀에 현을 맨 악기라고 설명하므로 3절과 삼각틀이 바로 연결되는군요. 만약에 수금이 하프를 닮았다면 틀 자체의 굴곡진 모양이 숫자 3을 닮았을 수도 있겠습니다. 뿔나팔은 긴 뿔나팔로, 그것도 길어서 돼지꼬리처럼 한 바퀴 구부러져 숫자 3을 닮은 뿔나팔로 상상할 수도 있겠습니다. 사의 현악기가 3절에도 있는 것은 찬양의 노래를 부를 때 필수적인 악기이기에 여기저기 사용된다고 연결하면 되겠습니다.
5절에서는 심벌저의 심자를 한자 마음 심자로 연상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마음의 미음은 숫자 5가 되기 때문에 마음을 울리는 심벌저, 그것도 마음을 우렁차게 울리는 심벌저라고 짧은 이야기로 만들 수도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6절의 6은 비읍이나 피읍이므로 숨쉬는 것 중에서 가장 하찮다고 생각되는 풀이라는 단어를 절 앞에 넣어서 풀일지라도 숨쉬는 것은 모두 라고 힌트를 넣어 짧은 이야기를 만들 수 있겠습니다. 이제 절마다 힌트 단어들을 떠올릴 수 있을까요? 악기들 이름도 절의 숫자가 힌트가 되므로 바로 떠오를 것입니다. 만약 바로 떠오르지 않는다면 절의 힌트들만으로 짧은 이야기를 만들면 되겠습니다. 3, 4, 5절은 악기 이름이므로 1, 2절만으로 짧은 이야기를 만들어도 되겠습니다. 6절의 풀도 풀피리로 연상하면 악기가 되겠죠. 이제 짧은 이야기를 만들어 볼까요? 야를 그분의 거룩한 창공에서 그분의 위업의 위대함에 대해 찬양하이라 라고 하면 어떨까요? 3절로 6절을 포함시키려면 위업의 위대함에 대해 악기로 찬양하이라 라고 악기라는 단어만 포함시킬 수도 있겠습니다. 이렇게 하여 힌트 단어들만 떠오르면 150편 전체가 기억나는 것을 경험하실 것입니다. 이처럼 시편 23편과 150편을 암송해보면 숫자로 요약하고 숫자로 제목을 붙이는 것이 너무 쉽다는 느낌을 받게 될 것입니다. 쉬운 것뿐만 아니라 너무 편하다는 느낌까지 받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사실 일반적으로 요약하고 제목을 붙이는 것은 상당히 머리를 써야 하는 일입니다. 바로 그 힘든 요약하고 제목 붙이는 일에 더해서 익숙하지 못한 숫자까지 사용하려면 더 부담을 느끼게 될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시편 23편과 150편에서 보신 것처럼 숫자로 요약하고 숫자로 제목을 붙일 때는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힌트가 되는 단어들을 찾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내가 붙인 요약이나 제목이 잘 되었는지 걱정하거나 다른 사람이 어떻게 생각할까 가슴 두근거리면서 두려워할 필요도 없습니다. 오히려 숫자로 요약도 할 수 있고 숫자로 제목도 붙일 수 있는 자신을 만족스러워하며 자존감이 높아질 것입니다. 거기다 성경 전체를 기억하는 자신의 능력까지 발견하게 된다면 점점점입니다.
이처럼 이야기 만들기는 장 전체를 기억하는데, 그것도 절들 전체를 기억하는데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그렇다면 이 이야기 만들기로 장들 전체, 다시 말해서 성경책까지도 기억할 수 있을까요?